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 바로 그 느낌. 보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수요일 시시콜콜 센터가 문을 엽니다. 오늘은 바로 내가 가장 멋져 보이는 순간이 언제인지 친구들의 자랑 한번 들어볼게요.
멋지데이! 나도 자랑할 게 있다 싶은 친구들은 카톡창이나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주세요. 보니하니가 전화를 걸게요. 자, 그럼 얼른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보니하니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오늘은 출동 더빙 시시콜콜 센터.
수능 삼 점 사건 파일 역사가 술술 함께하고요. 행운의 편지
왔어요. 오늘도 멋진 편지와 함께할게요.
자, 그럼 우리 출동 슈퍼 윙스가 끝나면 시시콜콜 센터에서 다시 만나요.
콜콜콜!
전국의 모든 초등학생들과 통화하는 그날까지
전화벨은 울린다.
시시콜콜 센터! 네, 보니하니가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응원도 해주고 축하도 해주고 위로도 해주는
시시콜콜 센터! 네, 어떻게 참여하냐고요?
함께 보시죠.
모니!
네, 모니가 알려드릴게요. 미리 참여하기. 보니하니 홈페이지 열고 시시콜콜 센터 클릭. 그날 그날의 주제에 맞는 이야기를 올려주면 끝. 오늘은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세요. 보니하니가 사연을 읽고 전화합니다. 콜콜.
네, 오늘은 멋지데이. 내가 가장 멋지다고 생각되는 순간이 언제인지 자랑하는 날.
네, 사전조사에서 역대 가장 많은 의견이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오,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에게 자신이 있다는 얘기겠죠?
아, 맞아요!
아, 정말 보기 좋아요.
멋져요!
멋져!
뭐야? 오!
멋이라는 것이 어, 폭발한다. 와!
저, 저기, 저기요, 저기요, 좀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요, 빨리. 아니, 빨리 나와.
어, 어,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자랑하는 날이거든요.
아! 아! 뭐 떨어지는데요?
어,
뭐예요?
건전.
누구 친구들.
응.
아, 그 멋진 게 쉽지 않다, 카이, 않다.
어? 아유, 무슨 소리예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멋진 친구들인데요.
그래요. 아,
어디? 지켜보겠어?
보겠어.
아이고. 자, 우리 친구들 얼마나
너 방금 어디 사투리 쓴 거야?
모른다, 카이.
멋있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보시죠.
하늘초 양채은 친구, 남자애들이 싸우는 걸 말리고 화해시켰을 때!
어.
뭐, 싸움을 말렸어?
마, 말... 응?
와우, 멋진걸.
인정.
네네.
네, 다음.
다음. 안양 삼봉초 지창현 친구. 키즈 카페에서 모르는 여자아이가 좋다고 따라다닐 때. 야.
오.
뭐, 여자아이가 따라왔어?
와우, 멋지네.
인정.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멋있죠? 자, 다음.
다음. 깜짝아.
아, 발 밟았어.
제주 남강초 이은비 친구, 댄스 스포츠 대회에서 상을 받았을 때!
와.
와!
뭐, 댄스상을 받았어.
어이구.
하, 합체 과정인가?
이게 댄스 맞아요?
와우, 멋진걸.
<laughs>
댄스 맞죠?
인정.
네. 아, 네, 다음 친구 볼게요. 교대 보살죠? 송지수 친구. 아, 학교 시험에서 모두 백 점 맞았을 때 건들지 마요.
오.
하! 하! 모두 백 점! 올백!
와우, 멋진걸.
인정.
아이고, 네, 우리 친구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앞에 보세요, 제발.
그러게요. 우리 친구들 정말 멋져요.
네.
그리고 보니하니 까똑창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정말 많은 사연을 보내줬는데요.
네.
과연 오늘 보니하니와 통화하게 될 주인공은 누굴까요?
전화 걸러 가실까요?
갑시다!
가시죠!
오늘 우리가 먼저 가겠어.
따라와.
따라해봐.
저기요, 잠깐. 뒤에가 너무 노출됐어요. 어이구, 어이구.
올라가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 올라가자.
저기 옷 좀 똑바로 입고 한쪽만 걸치지 말고요.
와.
나의 자유를 표현해봤어.
어.
오, 오, 조심하세요.
와.
<laughs> 자, 그럼
이게 패션인지 뭔지 모르겠다.
망했어.
자, 우리 친구들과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볼까요? 시스콘트롤 스타트!
스타트! 첫 번째 친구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우리 광주 삼각초 일 학년 김지호 친구.
지호 친구에게 전화 걸었습니다.
가만히 좀 계시나요?
우와.
여보세요? 아, 친구
안녕하세요.
지호 친구 반가워요.
반가워요.
지호 친구는 멋지다고 생각되는 순간이 언제예요?
저번 주에 파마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서 멋져 보였어요.
어,
와우, 파마를 했어.
와우!
와우, 멋져.
멋지네. 인정.
와우.
귀여워.
어, 예, 파마, 어.
우리 친구 생각보다 파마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던데 지루하지는 않았어요?
음. 아이,
지루했어요.
아, 그래도 꾹 참고 이렇게 멋지게 한 거네요.
지루했구나.
친구 완전 멋있어요.
어, 멋있어요. 포즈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전국의 친구들한테 한번 뽐내볼까요?
포즈?
멋있는 포즈!
아, 귀여워요.
와우, 멋져, 멋져.
우리 친구 멋있어요.
야, 귀여워요.
잘생겼어.
멋있어요.
잘생겼어, 우리 친구. 아이고, 멋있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아니요.
안녕.
반가웠어요.
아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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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 좋네요.
아,
자, 잠시 후에도 멋짐은 계속됩니다.
소요탐정 사건 파일이 끝나면 계속해서 통화할게요. 다 같이 콜, 콜!
콜, 콜, 콜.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네, 여기는 시시콜콜 센터.
시시콜콜 센터. 오늘은 나 참 멋있다 싶은 순간을 얘기하는 멋지데이.
멋지 땡!
멋져.
어?
아! 멋짐이라는 것이 아, 폭발한다.
와.
저기요, 저기요, 아!
어, 어.
저기요, 저기요, 더 폭발하기 전에 얼른 시작할게요.
네, 다음으로 통화할 친구 보여주세요.
빨리 보시죠.
쇼미더 친구.
네, 우리 서울, 서울, 서울 선사초 이 학년 조정민 친구.
정민 친구에게 전화 걸었습니다. 쇼미더 친구?
전화 걸 동안 사진 찍을 거야.
아니, 왜 찍어요? 자, 아니, 혼자 찍어요, 혼자.
예.
어, 받았어.
어, 여보세요?
아, 정민 친구 안녕.
정민 친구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는 언제 제일 멋져 보여요?
어, 암송대회에서 일 등 했을 때 제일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오, 암송대회.
뭐?
오.
암송대회 일 등 했어?
와우, 멋진걸.
와우! 인정. 웃어줘. <laughs>
<laughs> 우리 친구 어느 정도 되는 분량의 시를 외운 거예요?
Thank you.
어, 에이포지 빽빽히 한 장 정도.
야, 에이, 뭐, 야,
우와, 그걸, 그걸 어떻게 외워요?
와우.
어떻게 해요, 우리
와.
Wow, 에이.
친구?
외우는 비결이 있어요?
네.
어, 하루에 열 번씩 집중해서 읽으면 돼요.
야,
와우.
와, 매일매일 꾸준히 열심히 했을 우리 친구의 모습이 너무 멋지네요.
어, 너무 멋져요, 우리 친구.
정민 친구 멋있어요.
와우.
최고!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와우.
와우.
네, 그럼 다음 친구도 만나볼까요?
보여주세요.
쇼미더 친구.
자, 우리 안양 삼성초 일 학년 고준서 친구.
준서 친구에게 전화 걸었습니다.
어? 안양 삼성초 나왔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라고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요.
받았어.
여보세요? <laughs> 반가워요, 우리 친구.
네.
네, 우리 친구는 언제 가장 멋져 보여요?
사각 큐브를 다 맞출 때.
우와!
응?
우와, 사각 큐브?
사각 큐브면 이렇게 진짜 저렇게 사과 모양으로 된 큐브를 말하는 거죠?
네.
우와, 맞추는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와우.
이렇게 돌려서
우와.
오, 오, 빨라요, 빨라요.
와우!
아, 귀 아파.
우와! 어떻게, 어떻게
어머, 어머,
빨라.
그냥 슉슉 돌리는 것
어?
어머머.
같은데.
귀가 울렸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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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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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와!
와우!
벌써 다 맞췄어? 와우!
와우!
멋지네.
와.
인정, 박수.
어,
야!
박수.
멋지다.
우리 친구! 옆에 있는 친구는 동생이에요?
네.
어, 동생이구나.
아, 동생이랑 평소에 사이가 좋아요?
어, 중간이에요.
아이고, 중간이구나.
아, <laughs> 우리 친구 어떻게 하면 큐브를 그렇게 잘 맞출 수 있어요? 되게 빨리 맞추던데?
어.
처음에 문방구에서 삼성 큐브를 샀는데,
소스.
우와, 멋지다.
음, 삼삼 큐브?
어, 다 맞출 수 있어서 사각 큐브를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다 맞출 수 있게.
이야.
와, 우리 사각 큐브 맞추는 모습 진짜 멋있었어요, 친구.
멋지네.
그래요, 우리 친구! 너무 멋있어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멋져.
안녕히 계세요.
아, 귀여워.
아이, 안녕히 가세요.
애플.
안녕!
아, 우리 친구들과 통화하다 보니까 친구들의 멋짐에 빠져드네요. 우리 친구들 너무 멋지지 않아요?
아, 네. 네, 맞아요. 아, 그런데 벌써 마지막 통화예요.
아, 너무 아쉽지만 마지막으로 통화할 친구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언제 적 거야?
네, 우리 부산 낙동초 일 학년 송현지 친구.
송현지 친구에게 전화 걸었습니다.
엄마들은 알아.
이,
전화 걸 동안 보니 재밌는 춤 춰줘.
재밌는
하.
한결같군.
재밌었어.
먼저 갈게.
멋져.
우리 친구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언제 가장 멋져 보여요?
제가 국제친선 미술 대회에서 최우수상 받았을 때가 제일 멋졌었어요.
어, 국제 미술 이렇게 상을 받았나 봐요.
오.
우와!
와우!
그림으로 상 받았어.
오.
우와!
와우!
야!
멋지네.
인정.
아우.
크게 웃어줘, 밝게.
<laughs>
<laughs>
우리 친구 그림 정말 멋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물어봐도 돼요?
저랑 동생이랑 꿈나라에서 꿈나라 기차를 타고 무지개역에 내려가지고 무지개 미끄럼틀을 타면서 놀고 있어요.
오, 무지개. 야!
네.
우리 친구 동생이랑 평소에 잘 놀아요?
네.
아이고, 그렇구나.
아, 동생이랑도 잘 놀아주고 그림도 잘 그리고 우리 친구 너무너무 멋지네요.
네. 맞지?
오, 너무 멋져요, 우리 친구!
아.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아니야.
건강해.
얼굴도 항상 사주는 척하는 분 밝길 바래.
아, 오늘 이렇게 친구들과 통화를 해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앞으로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우리도.
우리도!
아, 아,
우리, 우리, 우리 맞죠?
자, 다, 다음 주, 다음 주 수요일은 무슨 날이지 뭐니?
모니? 모니도 멋져?
네, 다음 주 수요일은 설렘데이.
어, 설렌데.
새학기를 앞두고 설렘 가득한 사연을 보니하니에게 들려주세요.
오, 두근, 두근, 두근.
오,
우리 다음 주도 꼭 함께해요, 친구들.
그래요. 전국의 모든 초등학생들과 통하는 그날까지.
전화벨은 울린다.
시, 오, 시시콜콜 센터.
시시콜콜
센서. 와. 와우.
행운의 편지 왔어요.
편지 왔어요.
왔어.
매주 수요일은 우리 친구들의 손편지를 읽는 날.
네, 오늘의 주인공 바로바로 오연수 친구.
읽는 날.
오, 여기 보면 당당맨, 보니, 하니, 수구수구 당당. 와, 너무 귀여워요.
어, 네, 오늘이 멋지데이였는데 편지까지 너무 멋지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예.
하트 보니하니 하트.
하트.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사 학년이 되는 오연수예요. 이번 방학에 제주도를 처음으로 가게 되었어요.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에 가니 기대되고 설레요.
오, 다음 주 설렌데이 사연을 미리 보는 기분이네요.
오, 오,
우리 친구도 제주도에 잘 갔다 왔나? 한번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우, 제주도 좋다. 제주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친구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 제주도에 지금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렇구나.
와, 멋있다. 밖에 풍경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우와.
우와.
와우.
와,
와!
와우.
제주도 쑥강.
멋지다. 응?
올라가세요. 네, 와우!
<laughs> 우리 친구 제주도에서 뭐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 <laughs>
제주도에서.
아, 지금 보니하니 보고 있었어요.
아이고, 그랬구나.
아, 제주도에서도 보니하니 보고 있고 우리
<laughs>
하고 수영,
친구 정말 멋져요. 응? 수영?
아, 수영도 하고 아침에도 놀았어요.
와, 재밌었겠다.
아, 그러게요.
제주도에 수영도 하고, 야.
이런 얘기 들으니까 보니하니도 제주도 가보고 싶네요.
아, 제주도 가고 싶.
그리고 우리 친구를 위해서 행운의 돌림판 선물도 보내줄게요.
아, 그렇죠. 우리 친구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스마트 코딩 로봇이요.
스마트 코딩 로봇.
스마트 공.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이 나올까요?
자, 스마트 코딩 로봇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자, 자, 어떤 선물이 나올까요?
오. 아, 어떤 선물이 나올까요? 네.
아, 자! 이 상태로 가면 책가방 세트!
아,
자, 우리 친구 이제 또 새 학기니까 새 가방 메고 학교 가야죠. 그쵸?
네.
아, 우리 친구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 제주도에서 재밌게 놀아요.
아이고, 그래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보니하니한테 편지도 보내주세요.
그래요. 여기 보이는 주소 있죠? 여기로 편지 많이 많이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내일은 알록달록 재미난 색색깔깔 쇼와 함께하는 날.
내일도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보고 내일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안녕 좀 해줘요. 안녕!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모국어 습득 방식 튼튼 영어에서 어린이 영어 전집을,
맥킨더 클릭블럭에서 창의력 자석 교구 세트를,
라이커 차일드 토이트론에서
교육용 스마트 코딩 로봇을 드려요.
드려요.